아, 저는 지금 아주 아슬아슬하게 지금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그래서 너무 리무진이 오는 그 버스 길이 너무 밀려가지고 아주 조마조마했어요. 다행히 <laughs> 비행기 탑승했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저는 내일, 어, 백록담에 오르기 위해서 지금 제주도에 가는 길이고요. 내일 좋은 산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제주에서 뵐게요.
신분증 성함이 보이게 한라산 국립공원에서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씨입니다. 아, 저는 오늘 한라산 국립공원 백록담에 오르기 위해 여기 입구에 지금 와 있습니다.
알코올한 휴게실에서 반드시 아이젠 또는 크램폰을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등산로가 결빙되어 반드시 크램폰을 출발 전에 휴게실에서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지금 하늘에 별은 딱히 보이지는 않아요. 비가 온다고 해서 일단 준비는 다 했지만 비가 안 오기를 저는 바랄 뿐이고 <laughs> 아, 날씨는 바람은 밑에는 지금 전혀 불지 않고 있습니다.
게이트를 통과하면 어둡고 좁아서 옷이 젖고 아이젠을 착용하기가 상당히 곤란합니다. 그리고 입장하시는 등산객은 큐알코드를 여시고 신분증 성함이 보이게
너무 따뜻할 것 같고, 어, 오늘 재밌게 즐겁게 행복하게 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큐알코드 위에 신분증 성함을 보이.
지금 입구입니다. 이제 올라갈 거예요. 속밭 대피소는 대략 이 킬로미터 남겨놨어요. 지금 빨갛게 여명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랜턴은 이제 킬 필요도 없고.
네.
아, 예쁘다.
그쵸. 어, 너무 좋다.
아.
어, 언니 햄버거님 찍, 찍는 거구나.
햇마루님! 네, 얼른 오세요.
지금 우리 운동이님 하려 그러다가 말 돌렸지.
이곳은 속밭 대피소입니다. 좀 쉬었다 가려고요. 아, 오늘 비가 안 올 것 같아요. <laughs> 날씨가 너무 좋을 것 같아. 오늘 비 예보가 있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나 덕사 안 나? <laughs> 아.
와, 여기 너무 힘든데.
진달래 대피소 올라가는 길입니다. 살짝 가파르긴 하지만 이 정도야.
어, 서울님이 아니에요? 네, 이거 햇파지 않아요?
저는 지금 진달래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대략 이 년 전에 왔었고 지금 이 년 만에 다시 왔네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뭐 힘들게 올라오지는 않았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어요. 시원한 바람. 아, 아, 하늘도 예쁘고. 와, 구름이 흘러가네요. 너무 멋진 풍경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오늘 좀 날씨가 근간에 따뜻했기 때문에 눈꽃하고 상고대는 없어요. 그런데 바람이 너무 시원하고 너무 상쾌해서 뭐 없어도 됩니다. 아, 구름이 흘러가요. 저는 백록담을 대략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운무가 내려오고 날씨가 맑지는 않아요. 그래도 다행인 건 원래 오늘 비 소식이 있었거든요. 비는 올 것 같지는 않아요. 뭐 온다 해도 또 맞아야 되겠지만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아주 운무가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피소에서 뭘 좀 먹고 오르막을 오르려고 하니까 좀 힘이 들긴 하네요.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천천히 가면 돼요.
아, 근데 너 자꾸 너무 뒤처진다는 생각이 들어.
한 발 한 발. 바람이 불면서 운무가 내려오고 있어요. 바람은 아래보다는 훨씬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시원해요. 저는 지금 백록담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대략 일 킬로미터 정도 남겨놓은 지점이에요. 아, 상고대랑 뭐 눈꽃은 없지만 그래도 바닥에는 눈이 제법 많이 쌓여 있고, 원래 오늘 날씨가 비가 온다 했는데 아 다행히 비는 오는 것 같지 않습니다. 뭐 비 안 오는 것만도 다행이죠. 제가 한번 천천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상나무. 지금 뭐 보여요? 안 보여요. 백록담 마지막 깔딱고개. 아, 아무것도 안 보여요. 마지막 깔딱고개를 저는 오르려고 합니다. 아, 올라가겠습니다. 아, 아, 백록담 도착했습니다. 또 이렇게 인증을 하시겠다고 줄을 서 있고, 저도 지금 좀 이따가 줄 서서 다시 인증하려고 합니다. 아, 뭐 보이는 건 하나도 없고요. 뭐 여기 올라왔다는 거기에 좀 만족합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있어요. 완전히 날아갈 것 같아요, 진짜. 어, 중간에 오다가 바람막이도 있고 그랬습니다. 저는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 여기가 바람이 너무 많이 불고 완전히 줄 서서 인증도 해요. 아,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우, 바람이 뭐 장난 아니에요. 일단 진달래 대피소까지 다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거기에서 뭐 따뜻한 것 좀 마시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 정말 다행인 건 비가 안 와서. <laughs> 아, 비 왔으면 어쩔 뻔했어. 정말 다행입니다. 오늘 곰탕이라도 괜찮아요. <laughs> 아, 사람이 참 간사하죠. 아, 예쁘다. 아우, 예뻐. 아유, 예쁘다. 예뻐. 아우, 세상에 너무 예쁘다. 아침에 올라갈 때는 보지 못했던 편백나무 숲입니다. 저는 다시 성판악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잘 내려왔습니다. 성판악으로 올라갔다가 성판악으로 내려왔고요. 그리고 백록담을 갔을 때는 곰탕이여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바람소리만 들었습니다. 그래도 오늘 너무 잘 갔다 왔어요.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았고 또 같이 간 친구랑 엄청 수다 떨어가지고 아, 행복하게 잘 갔다 왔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갑니다.